무슨 악몽을 그리 꾸십니까?
나 네 병자 아니다.
뭐든 다 얘기하고 잊으시면 안 됩니까? 저도 살도록 도와주셨으면서.
그리 안 되는 과거도 있는 게야. 과거가 바로 현재인 경우지. 그런 건 잊을 수가 없어. 질기게 붙이고 그저 살아야지.
솔직해지시란 말입니다. 의원님은 말입니다. 겁쟁이입니다. 겁쟁이.
어메, 일났네. 저기 다들 긴장해요. 예? 아이고, 얼굴이 아궁이가 되셨네 그냥.
저저저 어째 잘 마신다 했더니.
마먹이 술 더 가져오라.
아니 술을 만날 드셔야겠네. 어, 호기롭기가 아주 천하의 뜸이네.
풍아, 춤추자, 춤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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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 저 저.
아, 모르겠다.
아.
달이 아주 참 예쁩니다. 제 눈앞에 있습니다. 달이 참 예쁩니다.
둘이 이불이라도 펴줘야 하는 거 아니요?
사람이 저렇게 참 투명해요 아주. 응? 시냇물 같아.
에, 반포에 좀 챙겨라. 뭐든 다 얘기하라더니 지가 취하고 지랄이야.
의원님 안 됩니다. 의원님 저랑 같이 주무시죠.
어. 아이고 왜 이래 이거.
저랑 같이 자요.
놔, 놔. 안돼 이놈이.
아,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아줌마 이거 진짜.
아, 한번 자 주셔. 저렇게 소원이라는데.
뭐라고 이 자식아. 어, 어, 아저씨, 야, 야, 야. 아, 아저씨 왜 이러십니까? 아저씨, 아저씨, 아, 나 이게, 이게, 아저씨, 아저씨, 아저씨.